백발의 할아버지와 풍선을 달고 하늘을 나는 집. 이천구 년 개봉한 픽사의 영화 업은 한국은 물론 전 세계적인 흥행을 거둔 작품입니다. 같은 해 아카데미 장편 애니메이션상과 음악상을 수상하며 오스카 이관왕과 함께 애니메이션 최초로 칸 영화제 개막작으로 선정이 되기도 했죠. 흥행과 작품성 모두를 인정받았습니다. 파라다이스 폭포로의 모험을 꿈꾸며 소꿉친구이자 첫사랑인 아내 엘리와 함께 평생을 풍선 판매원으로 살아온 칠십팔 세의 칼 할아버지. 불행하게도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자신도 집에서 쫓겨나 양로원으로 보내질 위기에 처하자 할아버지는 마지막 수단을 생각해내는데요. 집에 수만 개의 풍선을 매달고 끝내 아내와 지키지 못했던 평생의 꿈, 파라다이스 폭포로의 모험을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이 영화는 그렇게 시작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도 칼 할아버지처럼 풍선을 타고 자신이 꿈꾸는 낙원으로 가려 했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결말도 칼 할아버지와 같았을까요? 오늘 준비한 미스터리 컨텐츠는 일본에서 발생한 풍선 아저씨 행방불명 사건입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남성의 이름은 스즈키 요시카즈. 천구백사십 년 도쿄의 한 피아노 조율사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국립음악대 부속고등학교를 졸업했고요. 야마하의 계약직 피아노 조율사로 근무를 하면서 생계를 이어오고 있었죠. 그러던 천구백팔십사 년에 사십사 세의 나이에 자신만의 사업을 해보고자 회사를 그만두고 뮤직 앙상블이라는 이름의 음악 교재 판매 회사를 세웁니다. 교재 사업과 함께 시작한 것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 피아노 연습을 위한 마이너스 원 테이프, 즉 오케스트라에서 특정 악기를 분리 녹음해 놓은 연습용 테이프 판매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어, 사업이 잘 풀리지 않았고 결국 실패하게 되었죠. 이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에 이 사업을 정리한 스즈키는 이후에도 끊임없이 사업에 도전합니다. 음악살롱, 마작게임장, 카페, 레스토랑 등 계속해서 도전을 합니다. 하지만 그 어느 것 하나 성공하지 못했고요. 실패와 도산을 거듭하게 됩니다. 그렇게 천구백팔십구 년에 이르러서는 무려 사십육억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빚을 지고 쫓기는 신세가 되어버렸죠. 그러던 어느 날 스즈키는 우연히 티비에서 방영 중이던 붉은 풍선이라는 제목의 프랑스 영화를 보게 됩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상처받은 한 소년에게 수십 개의 풍선들이 몰려와서 하늘 저 멀리로 아이를 데려간다는 그런 내용의 영화입니다. 그런데 이 영화를 봤던 스즈키가 별안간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풍선을 타고 하늘을 날자. 내가 그래서 유명해지면 날 후원해주는 사람도 생길 것이고 그 돈으로 빚을 다 갚을 수 있지 않을까?
다소 엉뚱하고도 황당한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때부터 스즈키는 풍선을 타고 비행을 해서 빚을 갚겠다는 황당한 발상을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빚을 갚을 것을 재촉하는 채권자들에게 비닐풍선 스물여섯 개를 붙인 곤돌라를 만들어서 태평양을 건너 미국에 도착해서 빚을 갚겠다, 이런 말을 했다는 거죠. 그는 없는 사정에 있는 돈 없는 돈을 다 끌어모아서 직경 오 미터짜리 풍선 두 개와 이 점 오 미터짜리 풍선 두 개를 구입한 뒤에 의자를 매달아 하늘을 날 수 있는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판타지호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이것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천구백팔십구 년 삼천만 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무려 삼억 원에 가까운 거액의 참가비와 부스 임대료를 지불하고 요코하마 발명품 박람회라는 곳에 이것을 출품합니다. 하지만 상황은 스즈키의 계획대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기껏 거액을 들여서 출품을 했지만 박람회장 내의 전시 위치도 좋지 않았을 뿐더러 박람회 자체도 흥행에 실패하게 된 거죠. 결국 그는 폭발하고 맙니다. 이 사람이 일곱 시간 동안 소동을 일으켰거든요. 박람회의 마스코트인 부르야짱, 이 사진 속에 보이는 캐릭터의 인형 옷을 입고서 새벽 네 시경에 높이 삼십 미터의 철탑에 올라 단체버스 주차장을 개방해라 라는 현수막을 걸었던 것입니다. 스즈키는 협회 측이 일평균 십만 명의 관람객이 들어온다고 홍보했지만 실제로는 일평균 삼만에서 사만 명의 관람객만이 입장한 것으로 드러났던 것. 또한 폐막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임에도 불구하고 협회가 흥행 실패에 따른 대책을 세우지 않는 것에 대해 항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박람회 관계자는 일일구에 신고를 했고요. 구조대원이 사다리 차량을 타고 정상까지 올라가서 그를 설득했지만 한 시간 가까이 철탑 위를 배회하다가 출동한 경찰에 의해 체포됩니다. 경찰에서 풀려난 이후에도 그는 손님을 끌어모으기 위해 헬륨 풍선의 부력으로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 지상까지 떠오를 수 있는 공중산책이라는 곤돌라를 이 박람회장에 자비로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스즈키가 처음 세웠던 음악교재 판매 회사는 천구백구십 년 오십억이 훌쩍 넘는 채무를 안고 최종적으로 파산하고 말았죠. 그가 판타지오 제작에 병적으로 매진한 것도 이런 이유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회사가 파산했음에도 불구하고 스즈키는 본격적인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십칠일 스즈키는 첫 비행에 나섭니다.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경에 도쿄의 한 하천에서 오 미터 크기의 풍선과 이 점 오 미터 크기의 풍선을 각각 두 개씩 의자에 묶어 달고 치바현의 해안을 향해 날아오른 것이죠. 이때 십오 킬로그램의 모래주머니 두 개가 떨어져 나가면서 갑자기 고도가 급상승합니다. 예정된 고도 사백 미터를 훌쩍 넘겨서 무려 오천육백 미터 고도까지 도달하게 된 거죠. 이에 당황한 스즈키는 풍선끈을 라이터로 지져서 끊고요. 겨우 고도를 하강시켰고 출발 지점에서 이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도쿄도 오오타구의 민가 지붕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여기 살던 사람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실제로 이 민가는요, 지붕이 무너지고 티비 안테나가 꺾이는 피해를 입게 됩니다. 본인은 그냥 왼쪽 팔이 살짝 다치는 정도로 끝났고요. 그럼에도 피해 민가에 대한 손해배상이나 사과의 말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이 도전이 성공하면 다음엔 하와이를 목표로 할 예정이며 재차 도전할 것이라는 뻔뻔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이렇게 첫 비행이 끝나고 스즈키는 엔에이치케이 라디오 프로그램의 게스트로 출연을 하게 됐고요. 풍선 아저씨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첫 비행의 실패를 목격한 많은 미디어들은 이후에 스즈키와 좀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오직 후지티비만이 판타지호가 출발할 때 찾아왔다고 해요. 민가 불시착 사건을 일으킨 첫 비행 이후 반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일, 당시 오십이 세가 된 스즈키는 헬륨 풍선 여러 개를 매단 판타지호의 시험 비행에 나섭니다. 시험 비행이 예정된 비와호에는 이 스즈키의 요청으로 여러 지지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스즈키는 판타지호 시험 비행을 시작합니다. 백이십 미터까지 판타지호가 상승을 했는데 얼마 정도의 비행을 한 이후에 지상에 다시 착륙을 하면서 이렇게 무사히 시험 비행은 끝마치는 듯 보였죠. 그런데 오후 네 시 이십 분경 스즈키가 갑자기 판타지호에 오르더니 다녀오겠습니다라는 말을 남기고 판타지호를 묶어두었던 로프를 풀고 미국 네바다주 샌드마운틴을 향해 출발해버립니다. 분명히 이날의 공식적인 목적은 어디까지나 이삼백 미터 상공까지 오르는 시험 비행이었습니다. 교통부는 안전성에 의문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비행허가 신청을 수리하지 않았었고 어디까지나 지상에 계류되어 있는 상황에서의 시험 비행만 허락된 상황이었죠. 유추해 보건대 끝내 비행 허가가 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 스즈키가 시험 비행을 핑계로 사람들을 모으고 비행을 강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자신이 태평양 횡단을 시작할 경우 호들갑스러운 언론들이 집으로 몰려올 것 같다면서 가족들을 미리 호텔에 숙박할 수 있도록 준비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미 스즈키는 미국행 비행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어디로 가는 건지를 묻는 한 지지자의 질문에 스즈키는 제트기류를 타고 사십 시간 내에 미국에 도착할 것이다 라는 대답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비행을 시작한 이후 스즈키는 호텔에 있는 가족들에게 밤 열 시부터 휴대전화로 한 시간마다 전화를 걸어서 자신의 상황을 알렸습니다. 아침 해가 아름답다, 괜찮다 등의 내용으로 다음날 오전 여섯 시 걱정하지 말라는 전화까지 했죠. 하지만 이 전화통화가 스즈키와의 마지막 통화였습니다. 이후로는 전혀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틀이 지난 이십사 일 자정, 판타지호로부터 무슨 이유에서인지 에스오에스 신호가 발신이 되면서 해상보안청의 구조 비행기가 출동합니다. 판타지호는 미야기현 긴카산 동쪽 약 팔백 미터 해상에서 발견이 됐어요. 비행기가 구조를 위해서 접근을 했죠. 하지만 이 비행기를 본 스즈키는 별안간 비행기를 향해 앉아있는 자세로 손을 흔들면서 에스오에스 신호를 중지합니다. 당시에 이 판타지호의 고도는 평균 이천오백 미터로 높을 때는 사천 미터 상공까지 도달을 했다고 해요. 약 세 시간 후에 판타지호가 구름 속으로 사라졌고요. 구조 비행기는 추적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판타지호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한 교수는 인터뷰에서 스즈키의 생존은 어려울 것이라는 예상을 했는데요. 이유는 이 판타지호 풍선의 소재로 쓰였던 염화 비닐이 하루에 약 십 퍼센트의 비율로 가스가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하늘에서 오래 버티지 못하고 바다에 빠졌을 것이라는 거죠. 무엇보다 애초부터 풍선을 타고 태평양을 건너겠다는 발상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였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결국 에스오에스 신호는 다시 발신되지 않았고요. 스즈키 가족들의 요청으로 미국, 캐나다, 러시아에 구난 요청을 했지만 끝내 판타지호와 스즈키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마지막으로 판타지호를 목격했던 곳에서 어느 정도까지 갔을 것이다 라고 추측만 할 수 있었을 뿐이죠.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스즈키는 호적상으로는 살아있었으나 일본 민법상 실종 후 칠 년이 경과하면 자동으로 사망 처리가 되기 때문에 현재 법적으로는 사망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때 알래스카에서 그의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소문이 있었지만 이것은 루머로 밝혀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스즈키의 도전이 처음부터 실행이 가능했던 일이었을까요? 판타지호는 직경 육 미터의 비닐풍선 여섯 개, 직경 삼 미터의 풍선 스무 개를 장착했고요. 곤돌라 부분은 물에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부력이 높은 전나무를 사용해 만들어졌습니다. 곤돌라의 제작을 전나무 장인에게 의뢰를 했지만 사실 그 장인도 곤돌라 전문가는 아니었다고 해요. 또한 이 비닐풍선을 제작한 회사 측에서는 비닐풍선은 애초에 사람을 태울 수가 없고 풍선이 영하 수십 도에 달하는 고도에도 견딘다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입장을 스즈키에게 미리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 풍선 재질의 특성상 가스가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부력이 약해지면서 판타지호의 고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때문에 이렇게 가스양이 줄어들게 되면 곤돌라 내부에 추를 버리면서 이 부력을 안정시켜야 했을 거예요. 판타지호 추에 담긴 내용물은 소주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행에 나선 판타지호가 제대로 뜨질 못하니까 이 준비한 이백 개의 추를 다 버리고 출발을 했었죠. 소지품은 만일에 대비해 꽤 철저하게 준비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무전 면허가 없었기 때문에 무전기는 포함되지 않았고요. 고도계의 사용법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스즈키 본인은 그렇게 떠나버렸지만 남겨진 가족들, 특히 아내 유키코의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스즈키의 회사 공동경영자로 등록이 되어 있었는데 상황이 이렇게 되면서 남편이 남긴 빚을 그대로 떠안게 된 거죠. 이천육 년 취재 당시 그녀의 집은 저당 잡혀 있었고요. 남긴 빚을 필사적으로 갚느라 엄청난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천십육 년 포르투갈인 남성과 재혼을 했습니다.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하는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불과 일 년 만인 이천십칠 년 담관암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자신만이 꿈꾸는 낙원을 향해 날아간 풍선 아저씨 스즈키. 하지만 결과는 영화 업의 결말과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일본에선 스즈키가 돈키호테 같은 삶을 살았다면서 그의 일생을 소재로 한 연극이나 노래가 제작되기도 했습니다. 풍선이 떠난 자리에는 가족들이 겪은 평생의 고통이 남아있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미스터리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